어, 우리는 그 사랑하는 이들에게 인생의 꽃길만 걷게 해줄게라고 우리는 약속합니다. 어, 인생의 꽃길을 걷게 해줄게라고 어, 우리가 서로 약속하지만, 어, 그러나 인생의 꽃길만 있는 것은 어, 결코 아닙니다. 어, 삶에서 만나는 고난과 역경이라는 것은 어, 우리의 삶의 성장에 있어서 어, 필수 코스와 같은 것입니다. 마치 근육이 자극을 받아야 강해지듯이 사람도 어려움과 또 역경을 지나면서 어, 인내와 지혜를 배우게 되는 것이 어, 인생입니다. 어, 만약에 인생의 꽃길만 존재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행복이라는 기준 자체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참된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삶이 더 무의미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행복과 슬픔, 그리고 기쁨과 고통, 이것은 서로 대비되면서 그 가치를 더 드러내는 것이 바로 삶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아브라함은 늦은 나이에 아들을 얻었습니다. 인생의 벼랑 끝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아내 사라에게 이삭을 주셨고 그들로 하여금 웃게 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여생 웃을 일만 남으면 좋겠지만 아들을 얻고 웃었으나, 그러나 이 아브라함에게 오늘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본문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어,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한 산으로 가서 어떻게 하라고요? 번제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번제라는 것이 어떤 제사입니까? 번제의 제사는 어, 짐승을 하나님 앞에 바칠 때에 하나도 남김없이 다 불로 태워서 드리는 온전한 제사, 이것이 바로 번제의 제사인데, 소나 양이나 염소를 번제로 드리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이 독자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설마 하나님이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하셨겠어요? 혹시 우리가 성경을 잘못 읽은 건 아닐까요?
어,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내 독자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어, 레위기 말씀에 보면 어, 가나안 종교 가운데서 어, 몰렉이라는 신을 섬기는 종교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 종교는 어, 몰렉이라는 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어, 자신의 아들을 어, 신에게 바치는 그러한 제사 행위를 어, 삼았던 그런 어, 어, 몰렉 신을 섬겼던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몰렉 신앙을 아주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자식을 신에게 바치는 제사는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제사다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성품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요구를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내 독자 아들 이삭을 어, 내가 지시한 산에서 번제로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의도로 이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하고 계시는 걸까요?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의도로 아브라함에게 이런 지시를 하셨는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시려고요? 어, 시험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에게 어, 이런 명령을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과연 테스트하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하나님이 정말로 아브라함 마음을, 무엇던 마음을 보고 싶으셔서 이러한 테스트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것일까요? 아브라함은 아들을 간절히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오랜 기다림 끝에 이십오 년 만에 그의 나이 백 세 때 아들을 얻게 되었어요. 이 아들 이삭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그 시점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 바로 이삭이라는 거, 아브라함도 알고 그 주변 사람들도 다 알았다라는 거죠.
어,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인하여서 선물을 베푸신 이의 사랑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거죠. 축복 때문에 축복을 베푸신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잊고 축복에 빠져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노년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게 되는 대상이 생겼는데 그가 누굴까요? 이삭이었다라는 거죠. 아들을 간절히 원했는데 아들을 얻고 났더니 그렇게 자신이 사랑하고 의지했던 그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한 대상이 생겨버리게 되었는데 그가 바로 아들 이삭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정말 이삭보다 나를 더 의지하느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테스트하시기 위하여 오늘 아브라함에게 이 명령을 내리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인생길에 때때로 예기치 않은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삶의 갈림길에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길을 가야 될까 저 길을 가야 될까? 우리는 삶에서 하나님의 깊은 부르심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시겠구나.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겠구나. 우리가 정말로 어떤 갈림길에 서 있을 때, 또한 우리의 인생의 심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근데 하나님이 그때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왜 보시냐? 너가 어떻게 판단하는지, 너가 이 어려운 순간에 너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길을 가는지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 시간 우리는 벼랑 끝에서 아브라함과 사라로 하여금 웃게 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았었는데, 오늘 하나님은 지금 또다시 벼랑 끝에 서게 된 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할지 하나님이 보고 계시잖아요. 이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웃게 할 타이밍이 왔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이 명령 앞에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아브라함을 바라보시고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웃게 하시는, 어, 웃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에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어, 사실 아브라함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이 명령은 우리의 이성을 초월하는 부르심입니다.
때때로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이성적 판단을 유보해야 될 순간이 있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어, 물론 우리의 신앙은 이성의 기반 위에 놓여져 있는 것이 바람직한 신앙이에요. 그래서 예, 초이성적인 거와 비이성적인 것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때때로 우리가 이성적 판단을 유보해야 될 그러한 순간이 오는데 지금 바로 아브라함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이성을 초월한 부르심 앞에 아브라함이 오늘 어떻게 행동하는가? 어, 앞서 삼 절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죠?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일러주신 곳을 향하여 길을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침에 해 뜨자마자 곧바로 길을 나서고 있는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참 인간미가 없는 아버지죠. 자식을 바치라 했는데 이 아비가 아침에 해 뜨자마자 바로 아들을 데리고 지시할 땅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성경은 지난밤 아브라함의 고뇌를 기록하지 않았을 뿐이지 아마 아브라함은 밤새 고뇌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신음하는 시간을 아마 보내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아침 해가 밝자 그는 일찍이 종들과 함께 아들 이삭을 데리고 어, 하나님이 지시한 곳으로 어, 길을 떠나기 시작하는데요. 아브라함이 머문 곳이 브엘세바인데 이 브엘세바에서 모리아 땅까지 가는 거리가 한 삼 일 길이에요. 삼 일 길. 그러니까 종들과 아들과 함께 삼 일 길을 걸어간 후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종들에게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 있으라 하고 어, 뭐라고 얘기하느냐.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종들에게 하는 말이 어찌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너희는 여기 있으라. 내가 아들 이삭과 함께 하나님께 제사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예배하고 나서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다시 말하면 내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해야 정확한 표현인데 아브라함이 뭐라고 해요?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겠다. 다시 말하면 어, 이것이 아브라함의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그의 마음 안에 어떤 믿음을 갖고 있었냐 하면, 내가 이삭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산에서 번제로 드리기 위하여 이 길을 떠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 삶 가운데 예비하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설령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실 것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내가 돌아올 때는 이삭과 함께 돌아오리라는 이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뒷받침해주고 있는 본문이 히브리서 기자의 고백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 자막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했다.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즉각적으로 순종하여 그 길을 떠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어, 이제 종들은 남고 이삭과 아브라함 이제 둘이 모리아 산을 향해서 이제 길을 오르고 있는데요. 오늘 육 절 본문입니다. 육 절 본문 성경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취하여 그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멘. 어, 이제 두 사람의 동행이 시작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이 지시한 모리아 땅의 한 산을 향하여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동행이 시작되는 걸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한 모리아 산을 향해서 믿음의 걸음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두 사람이 길을 걷다가 침묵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삭이 먼저 말을 꺼냅니다. 십칠 절, 칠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버지 아브라함이 대답을 합니다. 팔 절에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장면을 최고의 장면으로 가슴에 확 박히더라고요. 이 얼마나 멋진 동행이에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대화입니까? 아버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가슴이 이렇게 먹먹해지더라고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고 하는 그 믿음과 신뢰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기에 이 아들과 함께 걷는 모리아 산을 향한 이 여정이 단순히 불안한 여정만은 아니었을 것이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아들과 함께 걸어갔던 동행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일러주신 곳에 이르렀습니다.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았어요. 나무를 벌려놓고 이제 이삭을 결박하기 시작합니다. 이삭을 결박하고 나무 제단 위에 이삭을 올려놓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그 아이와 함께 가서라는 표현도 있고 십이 절 오늘 본문에도 아이에게라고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어, 이때 이삭의 나이가 한 몇 살 정도 되었을까? 아이라고 하니까 어릴 것 같지만, 그러나 히브리어 단어 나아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보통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을 이르는 단어이고요. 그런데 이제 유대 전통에 의하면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를 삼십칠 세로 거의 확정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삼십칠 세. 뭐 요세푸스 역사학자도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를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이 힘을 겨루면 누가 이기겠어요? 그죠? 거의 백삼십에 가까운 아버지와 아들이 힘을 겨루면 당연히 아들이 이기겠죠. 여러분, 이삭이 믿음이 없었다면 이 상황이 어떻게 할까요? 지금 아브라함이 자기를 결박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아버님? 아버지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드디어 아버지가 종교에 빠졌구나. 어, 광신적인 신앙을 가, 갖고 있구나. 아버지를 밀치고 충분히 도망갈 수 있었지, 있는 상황 아니었겠습니까? 아. 우리는 여기에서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도 대단한 믿음이지만, 그러나 그 아버지가 행하는 그 행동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함께 이 여정을 가고 있는 이삭의 믿음도 참 대단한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장면이 아름다운 거예요. 이 모리아 산을 오르는 이 여정에 단순히 아버지의 믿음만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를 지금까지 바라보며 지켜보아왔던 아들 이삭이 그 아버지와 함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 아버지를 신뢰하며 자기의 몸을 내맡길 수 있는 그 이삭의 믿음, 이 얼마나 아버지와 아들의 아름다운 동행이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이 제사는 이삭의 믿음 없이는 도저히 진행될 수 없는 제사였어요. 이삭도 죽음을 무릅쓰고 아버지와 하나님께 순종한 사건이 바로 이 모리아산의 제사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오늘 삼월 첫 번째 주일인데요. 어, 이번 주간은 우리 입학하는 우리 자녀들도 있고 또 새로운 학교, 또 새 학년, 또 새로운 사람들과 또 시작되는 어, 시작의 의미가 있는 삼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어, 과연 부모로서 나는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이런 질문을 저는 어, 부모님들에게 한번 던져보고 싶은데요. 어, 이미 자녀들을 키우신 분, 분들도 계시지만 어, 과연 나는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자, 자녀에게 여러분 재산을 물려주고 싶으신가요? 음, 좋은 집을 물려주고 싶으신가요? 지난 주간에 한 할머니랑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데 아들이 나이가 들어서 늦게 장가를 가려고 하는데 저기 성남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해주겠다 했더니 어, 강남의 아파트를 해달라고. <laughs> 여러분, 강남의 아파트를 물려주면 자녀가 행복하게 살 것 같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자녀에게 물려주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게 되는데요. 저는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이 모리아산을 오르는 이 여정을 바라보면서 과연 나는 자녀와 함께 모리아산을 오르는 여정이 있었는가라는 질문을 제 스스로에게도 해보게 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질문을 좀 공유하고 싶은 거예요. 과연 나는 나의 자녀와 함께 모리아산을 오르는 여정의 걸음들이 있었는가? 결코 서로를 향한 신뢰가 없이는 오를 수 없는 여정이었다라는 거죠. 부자지간의 신뢰가 없이는 오를 수 없는 여정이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이는 함께 동행할 수 없는 그 여정을 오늘 두 사람이 걸어갔다라는 거죠. 믿음의 여정 속에는 항상 꽃길만 걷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자녀가 항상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지만, 그러나 실은 믿음의 여정 속에 걸어야 될 험난한 산도 있고, 또 때로는 강을 건너야 되고, 때로는 불시험을 지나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인데요. 주님을 위한 고난의 자리, 또 주님을 위한 순종의 자리, 이 모리아산을 오르는 여정을 과연 우리는 자녀와 함께 즐거이 걸어본 적이 있는가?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보았으면 좋겠어요.
자녀와 함께 이 모리아 산에 오르는 그 여정의 걸음들을 함께 걸어갈 때 이것이 우리가 자녀에게 물려주어야 할 믿음의 좋은 유산이지 않겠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여러분, 믿음으로 모리아 산을 아버지와 함께 걸었던 이삭의 인생, 여러분 어땠을까요? 여러분, 이미 이 믿음을 통과한 이삭의 삶을 보면요, 창세기에 나오는 이삭은 어, 아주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았던 인생이었어요. 인생에 큰 굴곡이 없었어요. 우물을 파는 어, 사람, 우물을 팔 때마다 하나님이 샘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았던 인생이었어요. 그러나 야곱은 어때요? 부모님으로부터 편애를 받고 자랐던 이 야곱의 인생은 사실 험난한 인생을 살아왔잖아요. 그죠? 험난한 인생을 살았어요. 아브라함이 드디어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아들을 향해 치려고 합니다. 이때 천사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십이 절에 보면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내가 아노라. 여러분, 비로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하게 되어요. 내가 독자 아들 이삭도 아끼지 아니하는 걸 바라보며 주님이 얼마나 내가 나를 사랑하는지를 하나님이 확인하셨다는 거 아니겠어요? 이 순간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보시며 아마 흐뭇한 미소를 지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언제나 벼랑 끝에서 웃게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가 인생의 벼랑 끝에 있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본즉 한 숫양이 뿌리 수풀에 걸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숫양을 잡아서 이삭을 대신해서 어, 번제를 드렸어요. 이게 모리아산의 번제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절은 이렇게 마무리되는데요. 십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그 땅의 이름이 뭐라고요? 여호와 이레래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이 말은 어, 단순히 하나님이 이삭을 대신해서 숫양을 준비하셨다, 예비하셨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그러나 이 이레라는 말의 의미 속에는 알려주다, 나타내다, 보여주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산에서 나타내실 것이다. 무엇을 나타내시고자 하셨는가?
하나님이 모리아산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려고 하셨던 것은 바로 이삭의 죽음을 대신하여 숫양이 대신 죽어줌의 이 제사를 통해 장차 갈보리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 우리 모든 인류의 죽음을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어주시는 그 십자가의 사건을 나타내 보이시기 위한 하나의 예표가 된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얼마나 놀라운 어, 사건이냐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 바로 오늘 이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삭 대신 죽은 제물이 바로 숫양인데 이 숫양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다라는 거죠. 장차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사건을 예표하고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오늘 내 아들 내 독자도 하나님 앞에 아끼지 아니하였듯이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우리 자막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 우리에게 무언가를 명령하실 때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아브라함과 같이 아들과 함께 모리아 산을 오르는 믿음의 여정의 동행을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러분, 이성적으로 보면 도저히 납득이 갈 수 없는 이 명령 앞에 아브라함이 섰지만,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과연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우리가 이 질문에 한번 좀 대답했으면 좋겠는데요. 나는 과연 자녀와 함께 모리아 산을 오르는 여정을 걸어본 적이 있는가? 우리 스스로 좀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위한 고난의 자리, 때로는 주님의 그 부르심의 자리, 그 순종의 자리에 우리 자녀와 함께 믿음으로 기쁘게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브라함이 그 걸음을 걸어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이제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벼랑 끝에서 우리를 웃게 하셨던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벼랑 끝에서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